프랑크푸르트 총영사님께 여쭙겠습니다.
네.
예, 최근 독일에서 어, 소녀상 철거와 관련된 게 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 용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베를린 소녀상 철거 문제, 시민사회 영역의 문제입니까?
네, 그 소녀상 문제는 어, 여러 이제 언론을 통해서 많이 보도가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 소녀상 문제는 우리 민간의 어떤 자발적인 어, 참여로 저는 알고 있고요. 우리 공, 어, 공관 내지 정부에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관여를 하지 않는 것으로 이렇게 어, 입장이 전해져 있습니다.
외교부 대변인이 사실상 실수나 진배 없는 방식의 발언을 한 것을 그대로 앵무새처럼 반복하고 계시는군요. 자, 일본 정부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어, 지금 프랑크푸르트 총영사 관할에 어, 평화의 소녀상 레겐스부르크에 있습니다. 음, 이천십칠 년 삼월 유럽 최초의 소녀상입니다. 당초에 프라이부르크시에 설치하기로 했는데 일본 정부가 항의를 했습니다. 결국은 개인 사유지인 지금 현재 공원에 설치됐습니다. 공원에 설치되자마자 대사가 전화를 합니다. 철거하라. 공원 이사장 직접 찾아오기까지도 합니다. 대사가. 그리고 일본이 충분한 사과와 보상을 했다. 세워둘 필요 없다라고 합니다. 역사 인식의 문제죠. 어, 기본적으로 우리 외교가 어, 천명한 우리의 역사에 대한 어, 세계 공통의 이해를 이끌어내야 되는 외교부가 지금 시민사회 영역이라고 구경하고 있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일본 정부 자, 차원에서 바이에른주 그리고 레겐스부르크 시에는 어, 소위 요새말로 문자 폭탄, 전화 폭탄, 메일 폭탄 했습니다. 문제 제기와 동시에 어, 민간단체들이 어, 다 들고 일어난 겁니다. 일본 대사는요, 이천십오 년 합의서 들고 와서 이사장 압박했고요. 이사장이 소유한, 공원 이사장이 소유한 건물에 입주한 민간 기업들, 일본 기업들까지 관여합니다. 이렇게 총체적 로비를 하는데 우리 외교부는 민간 영역이기 때문에, 아니 소녀상 세우라고 했습니까? 민간이 시민사회가 노력해서 세운 소녀상의 철거라든지 부당한 역사 왜곡에 맞서야 하는 건 외교부의 임무입니다. 이렇다 보니까 어떤 일 벌어진 줄 아, 아십니까? 이 역시도 프랑크푸르트 총영사관 관할입니다. 라벤스부르크 이천십칠 년 오월에 세웠는데요. 시민들이 노력해 세웠는데 육 개월 만에 철거됐습니다. 마찬가지로 일본 영사관 측 총체적인 압박을 했습니다. 민과 관이 기업까지 함께해서 압박을 했습니다. 독일 어, 도르트문트 교회의 날 기억식, 우리 김복동 할머니가 그린 그림을 포함해서 삼 일간 전시회가 벌어졌는데요. 그 전시 자체에도 일본 총영사와 관여를 합니다. 탄광박물관 관장을 찾아가서 면담을 요청해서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문제는 한국의 극단주의자들이 일으키는 문제다라고 하고요. 위안부는 스스로 참여한 것이다라고 합니다. 얼마나 통탄할 일입니까? 영사가 갑니다. 대사가 직접 찾아갑니다. 일개 사유공원의 공원장한테까지 찾아갑니다. 아, 그런 상황에서 어, 민간의 영역이다. 제가 조금 기운이 빠집니다. 우리 시민들은 이 얘기를 듣고 어떤 반응일지 참담합니다. 탄광박물관장 당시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독일은 과거 나치 역사에 대한 책임을 인정하고 그런 책임감을 자체적인 기억의 문화로 구현했다. 그렇기 때문에 이후에 이런 작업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상기시키는 작업, 우리는 끊임없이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자, 독일과는 공통의 이해로 함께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독일 스스로가 반성하는, 무릎 꿇고 반성하는 것이 부끄럽지 않다는 걸 보여서 세계적 위상을 확립해가고 또 다른 문화와 어, 정말 칭송을 받았던 나라입니다. 조금만 더 우리 외교부가 정부가 노력했다면 소녀상이 육 개월 만에 철거되고 장소를 옮겨 사유지에 설치되고 하는 일 없었습니다. 바로 그게 지금 프랑크푸르트 총영사 관할 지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베를린 평화의 소녀상 철거 요구, 예, 중앙정부 단위에서도 있었습니다. 도쿄에 있는 본부에 있는 외무상이 외교장관한테도 얘기하고요. 마찬가지로 전방위적으로 로비를 했습니다. 하지만 나가 계신 우리 공관장들도 주인의식을 가지셨어야 합니다. 나의 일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한일 관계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바로 역사인식을 제대로 하는 것은요, 인류 공통의 가치를 지키기 위한 정말 우리 인류적 책임도 있는 문제입니다. 전쟁 피해, 여성의 인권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의원님 말씀 어, 공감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 에, 소녀상 문제는 어, 외교관으로서 그리고 정부로서 어, 입장과 또 그다음에 그 일반 시민들의 입장이 눈높이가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예컨대 어, 외교관이 외교관의 옷을 벗어 던지면은 아마도 일반 국민들의 정서와 눈높이가 같아질 수 있지만,
잠시만요. 말 끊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소녀상을 설치하는 일을 정부가 주도적으로 하라고 얘기한 것이 아닙니다. 소녀상 철거, 설치를 방해하는 일본 정부의 역사 왜곡적 행동과 발언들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처하면서 지원하는 것이 공관의 역할입니다. 공관은 외교부의 지부가 아닙니다. 공공외교, 시민의 외교도 서포트하는, 지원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지금 소녀상에 관해서만도 이런 인식을 가지고 계신데 정말 전방위적 외교가 필요한 시대에 이런 인식으로 무엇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제가 참담하기 그지없습니다.
어, 제가 언성을 높였고 상당히 많은 시간을 제 발언에 할애를 했습니다.
어, 네.
이 이야기는 정말 압축적인 국민의 요구고, 그리고 지금도 독일에서 어, 건강한 독일 시민사회와 우리 재외동포들이 함께 노력하고 있는 어, 그 현장의 목소리를 담은 절규 같은 이야기입니다. 자, 지금 시민사회 영역이라고 하셨는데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틀렸습니다. 틀렸습니다. 시민단체, 인권기구와 협의하십시오. 전면적 대응하셔야 합니다. 프랑크푸르트에서 그렇게 철거되고 그렇게 사유지로 옮긴 일 없었으면 베를린 소녀상 오늘 같은 문제 없었습니다.
공관에서 그리고 정부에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는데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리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